안녕하세요. 코인 분석해주는 남자 코널리스트입니다. 오늘 분석해드릴 코인은 역시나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는 리플입니다. 홀더분들과 매수 예정인 분들은 현재 리플의 소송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리플에 대한 호재는 없는지 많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오늘은 소송에 관한 굉장히 좋은 소식과 차트 및 호재에 대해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송 관련 소식입니다. 현재 리플과 SEC의 소송이 지속되는 가운데 리플 커뮤니티를 대변하는 변호사 존 디튼은 집단 소송에 참여하는 리플 홀더 수가 늘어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집단 소송에 참여한 리플 홀더 수가 7만 명을 넘어섰다고 언급했는데요. 지난해 1월에는 집단 소송 참여자 수가 7명에 불과했으나 현재는 미국뿐만이 아니라 141개국 리플 홀더가 소송에 참여했다고 밝혔으며 결국 승리는 리플의 손을 들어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리플의 법률 고문 스튜어트 알더루티 또한 암호화폐 규정에 대한 미국 SEC의 접근 방식이 불합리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암호화폐 시장이 SEC 관할권에 굴복해야 한다는 논리를 제거하고 싶다며 SEC 위원장인 게리 겐슬러가 투자자를 보호하고 시장 규정을 충족할 암호화폐 시장을 위한 로드맵을 제시하지는 않았다라고 전했습니다. 한 매체는 이렇게 7만 명 이상이 모인 집단 소송으로 큰 힘을 얻었고 승리를 향해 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힌먼 스피치에 대해 법원이 공개 명령을 내렸는데요. SEC가 거부하며 이의 신청을 했었는데 곧 SEC의 이의 신청에 대한 명령을 곧 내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SEC가 이의 신청을 하며 시간을 끌고 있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끊이지 않고 있으며 사법 절차 남용이자 국가기관인 법원의 시간 낭비일 뿐이라는 여론이 강하게 일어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따라서 별다른 변수가 없다면 법원이 명령을 뒤집을 가능성은 거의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힌먼 스피치가 공개될 가능성이 크고 홀더분들은 그 후에 9월 13일부터 시작되는 약식 재판을 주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차트 및 호재에 대한 소식입니다. 먼저 암호화폐 분석 매체인 유투데이의 리플 관련 소식인데요. 유투데이는 리플이 최근 차트상으로 golden crossover가 형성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리플이 4시간 차트상에서 새로운 golden crossover를 형성했는데 이것은 리플이 바닥에 도달했을 수 있다는 좋은 지표일 수 있고 현재 가격의 움직임은 7월 말 돌파 이후 100 EMA 라인을 지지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리플은 현재 과매수 상태가 아닌 것으로 보이고 1일 RSI가 중립 50선 바로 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4시간 차트에서 보면 리플의 이동평균은 7월 말에 200을 넘어 가격 차트에서 golden cross로 알려진 패턴이 확인되었고 이게 긍정적인 신호가 될 수 있는데 기술적 분석으로 보면 목표 가격은 현재 가격에서 증가한 0.5달러 정도라고 합니다. 애널리스트들 역시 단기 이동평균이 장기 이동평균을 뚫고 올라가면서 발생하는 golden crossover를 시장의 확실한 상승 전환을 나타내는 것으로 해석하는데 이런 패턴은 리플 차트에서 여러 번 관찰된 바 있습니다. 2021년 8월 당시에는 80% 이상의 상승이 있었고 2021년 2월에는 약 400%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2021년 10월에도 동일한 결과가 산출되었기 때문에 매우 긍정적인 신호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리플이 포춘지가 선정한 100대 최고의 중소기업에 포함되었으며 이 부문에서 34위를 차지하며 발전 가능성이 높고 아주 건실한 기업임을 여실히 알 수 있는 소식 또한 발표되었습니다. 현재 리플은 한화 기준 490원대 후반에 거래되고 있는데요. 분할 매매 대응으로 차근히 모아서 소송 결과 기다리시면 좋은 투자가 될 것으로 예상되며 800원대에서 500원대까지 하락하며 거래량이 늘어났기에 600원대를 넘어서면 큰 저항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준비한 리플에 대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짧고도 긴 시간 동안 소중한 시간 내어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오늘도 수익 나는 하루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